<laughs> 근데 아직 속성 혈장을 하기에는 어렵다. 그래서 매주 기회를 버리고 있다. 그러면 네 가지의 속성을 들어갔다가 시작하자마자 나와요. 이게 들어가. 그리고 얘 가만히 있어요. 이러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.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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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
우린 해낼 수
자, 이렇게 가만히. 자, 이제 7초 남았어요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, 땡 하면 딱 뜨는 순간 나가면 돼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보상을 받았으니까 안 나오는 거지, 보상을 처음 받는 분들은 이 경험치책 5천만을 줘요. 속성마다. 이해되죠? 그래서 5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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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천만 해서 총 경험치를 일주일에 2억을 벌 수 있다. 근데 그 경험치 책 2억이라고 하는 게 뭐 그거 얼마나 된다고 라고 하겠지만, 그거 매주 쌓아두면 뭐 필요할 때가 있을 수도. 그렇지? 버리는 거보단 낫잖아요. 그렇지? 버리는 거보단. 어떤 것도 꼭 하시냐면 그 빛의 시험도 꼭 하세요. 빛의 시험. 여기 광려산 가서 여기 지휘소 들어가면 여기 밀사라고 있어요. 그러면 1단계부터 샤락샤락 샤락샤락 샤락 이렇게 10단계가 있고, 11단계가 있고, 21단계가 있고, 31단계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의 단점이 뭐냐면 한 용병마다 기회가 10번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캐릭터를 다 사용을 하면 이제 못 써요. 기회가 0인 애들은 못 써요. 그래서 캐릭터들을 자주 바꿔야 돼요. 귀찮죠? 사천왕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 한 마리 가지고 어떻게 그 다음 단계를 가냐? 힘들어. 근데 우리가 맨 처음에 1단계부터 10단계까지는 내 조합을 가지고도 충분히 깰 수 있는 뭐 육지거대개부터 구렁이까지니까 사실상 굉장히 쉬워요. 그럼 여기서 각성석 조각 나오기도 하고, 각성석 조각, 각성석 조각, 각성석 조각, 각성석 조각, 이게 이제 랜덤으로 나온단 말이에요. 랜덤으로. 이거 하는데 진짜 2, 3분도 안 걸려요. 되게 낮은 몬스터라 2, 3분조차 안 걸려. 그래서 저거를 매주 주간 퀘스트처럼 1단계부터 10단계까지만 해도 각성석을 저는 한 개부터 진짜 4개까지 받아봤어요. 한 개부터 4개까지.
근데 이제 각성석 그것도 똑같아. 마인드가. 돈 주고 사는 게 난 거 아님? 이라고 하지만 저거를 매주 꾸준하게 모아두면 각자 말레박장 할 때라든가 아니면 각성장소를 만들 때라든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각성석의 조각을 70개 넘게 있어요.
버틸 수 있겠어?
어때요? 개꿀이죠? 그리고 그것도 해요. 이거 무도장도 해요. 무도장. 그 주술을 이제 많이 할 때 보면 용맹의 증표가 진짜 비싸요. 용맹의 증표가 지금 청섭 기준에 14만원에서 15만원이거든요. 이거 수천 개 털리는 거요? 진짜 일도 아니야. 여기에 10,000개가 넘게 있어도 이 메모리 사라지는 건 진짜 일도 아니야. 40단계를 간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530개라고만 쳐요? 그러면 여러분들 8천만 원을 벌 수 있어요. 15만 원에만 던져도 하루에 8천만 원 벌 수 있다니까? 실제로 그 세 번을 다 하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. 세 번 다 해도 한 20분도 안 걸릴걸요? 20분조차? 그러면 하루에 20분 투자해서 8천만 원을 벌 수 있대. 와, 이걸 안 해? 무조건 해야지. 자, 지금부터 갑니다. 자, 바로 스타트. 컷. 자, 요러면 요렇게 끝나요. 자, 얼마 걸렸어요? 5분. 자, 세 판 하면 15분. 용맹의 증표 179개. 그렇죠? 아, 15분 30초. 자, 15분 30초. 몇 개 먹었어요? 537개. 용맹의 증표 7,500만원. 15분에 7,500만원. 어때요? 괜찮죠? 15분에 7,500만원. 시간을 조금 더 쳐서 20분에 7,500만원. 괜찮죠?